안녕하세요, 카라라타로입니다. 2024년 신년 운세로 인사드립니다. 1번, 2번, 3번, 4번 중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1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원하던 일을 시작하게 되고 잘하고 싶은 의지가 생겨 2024년에는 목표가 더욱 뚜렷해질 것입니다. 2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2024년에는 성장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고 하는 일도 잘 되지만 더욱 잘 되기 위해 고민할 것입니다. 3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목표한 대로 진행은 잘 되고 하는 것에 비해 결과물은 약할 수도 있지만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4번 카드를 선택해주신 분들은 새로운 상황으로 인하여 좋은 기회가 주어져 하고 싶은 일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